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주랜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금강이 흐르고 있는 금강 옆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물건지가 위치한 곳은 무주군 부남면 구람리에 소재한 그런 전답이 되겠습니다. 금강을 굽어보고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아주 언덕 위에 있는 전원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전원주택지의 위치는 현재 정면으로 보이는 표시된 부분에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물건지 주변에는 몇 채의 별장과 전원주택이 이미 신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지가 위치한 곳은 무주군 부남면 구람리 809번지로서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518평입니다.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서 전원주택 건축 등이 모두 가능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주택지 맞은편에서 금강을 바라보면서 금강뚝길에 피어있는 그런 노란 그런 꽃들을 보고 있으며 금강을 내려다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물건지는 정면으로 향하는 지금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물건지 현장으로 가서 자세한 그런 토지 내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물건지로 들어오는 진입도로의 모습입니다. 진입도로는 폭 3m의 포장도로로서 포장이 토지까지 연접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건지는 현재 앞에 보이는 도로 공사를 하고 약간의 시멘트 적치물이 쌓여져 있는 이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경계는 좌측으로 신규 도로를 개설하면서 적치물이 있는 이 도로 우측으로부터 오른쪽은 지금 차가 있는 축대가 쌓아져 있고 경작을 하는 이 부분 좌측으로 경계가 되겠습니다. 뒤쪽 면은 뒤쪽으로 보이는 산자락에 농로가 있습니다. 거기까지가 오늘 토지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직사각형형으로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토지는 현재 휴경 상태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재 토지 가운데로 제가 들어온 그런 모습입니다. 좀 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마는 토지 좌측 우측에는 타인 소유의 경작지가 있어서 토지 경계는 눈으로 쉽게 판별이 가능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토지는 약간의 경사가 있습니다마는 표피 공사만 하면 큰 토목공사는 필요치 않을 것 같습니다. 토지 우측에 보이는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토지에서 정면을 바라다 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토지 좌측에도 두 채의 전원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보고 있는 저 수목들이 있는 그쪽이 금강입니다. 현재 수풀이 무성하기 때문에 금강의 물의 모습은 직접 육안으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가을에 낙엽이 지면 금강의 모습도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토지가 지대 약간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아주 조망이 훤히 트여 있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저 앞쪽에 보이는 건물은 정보통신부 연수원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지가 조금 특별한 이유는 이곳에는 전기와 수도, 하수도 시설이 다 가능한 그런 지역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강을 이용하여 무주군에서 현재 관광지로 개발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으며, 기존 부남 벼룩길 산책로와 체육공원, 게이트볼장, 파크골프장 등 여러가지 시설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더하여 출렁다리와 축구시설, 야영시설 등 많은 개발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그런 곳이 토지에서 바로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토지 바로 옆에도 소공원이 있어서 팔각정도 있고 간단한 체육시설이 있어서 여가시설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이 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오늘의 물건지는 518평으로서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 조망권이 아주 우수하고 기반시설이 다 갖추어져 있는 그런 시설이며, 주변에 몇 채의 전원주택만 있어서 아주 한가로이 여유로운 그런 시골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좋은 그런 전원주택 및 쉼터가 되고 있는 토지입니다. 오늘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유선으로 연락 주시고 부족한 부분도 문의 바랍니다. 그럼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